유학, 늘 멋져 보이죠? 새로운 환경, 새로운 도전, 새로운 기회. 하지만 이런 멋진 모습 뒤에는 매일매일 알뜰하게 계산하는 일상이 숨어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에서 유학생이 하루 동안 얼마나 쓰는지 보여드릴게요. 아침은 바빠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할 때가 많아요. 점심은 오늘 가장 제대로 된 한 끼예요. 이제 슈퍼에 가서 생활 필수품을 좀 사야 해요. 기본 채소 외에도 가끔은 작은 간식도 사서 나를 외로워해요. 작은 물건들 같아도 계산대에 서면 깜짝 놀라곤 합니다. 저녁은 직접 만들어 먹어요. 밖에서 사 먹는 점심보다 직접 해 먹는 게 더 저렴하니까요. 유학 생활 중에 요리 실력도 이렇게 키워가는 거예요. 하루하루 생활비는 표면적인 숫자일 뿐 진짜 부담은 고정 지출입니다. 등록금은 한 학기 한 번 내지만 일일로 나누면 약 사만 원 정도 되고 여기에 월세, 건강보험까지 합치면 고정 비용만 하루 평균 육만 원 정도 됩니다. 오늘 쓴 생활비까지 합치면 하루 총 지출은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됩니다. 절약한다고 생각했는데 계산해보니 생각보다 많이 쓰고 있네요. 유학 생활의 가장 큰 어려움 중 하나는 언어 장벽입니다. 수업 시간마다 알아듣기 힘들고 읽기도 어려워요. 번역기를 돌려야 겨우 따라갈 수 있는 상황이 많아요. 한 문장을 여러 번 찾아보고 전문 용어는 더 머리 아파요. 공부가 정말 힘들어집니다. 하지만 더 무서운 건 보이지 않는 경제적 부담입니다. 생활비 때문에 귀중한 시간과 에너지가 분산돼서 제대로 공부에 집중하기 어려워요. 공부가 가장 중요하단 걸 알지만 현실에 치여 제대로 몰입하지 못하는 겁니다. 이건 많은 유학생들이 겪고 있는 고통입니다. 유학은 단순히 국경을 넘는 게 아니라 짐을 넘는 일입니다. 우리는 꿈을 이루기 위해 여기에 오라고 격려받지만 현실에선 끊임없이 알뜰하게 계산합니다. 유학, 과연 가치가 있을까요? 이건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. 많은 사람들이 조용히 겪고 있는 이야기입니다.